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보은군 삼성면 소재에 있는 농가주택을 한 채 찍으러 왔습니다. 예, 산업단지, 산업단지 옆에 있는 부락입니다. 약 한 삼십 호 이상 살고 있는 부락이고, 어, 제가 현재 비추고 있는, 어, 이 집이 오늘 제가 소개할, 어, 집입니다. 주택입니다. 자, 마당에는, 마당 한켠에는 이렇게, 어, 태양광 전지판, 어, 올려놓고 약 한 달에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입이 나온다고 이렇게 말씀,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어, 담은, 어, 어, 따로 없고 이렇게 펜스를 이렇게 쳐놓고, 어, 경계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면적이, 어, 이백일 평입니다. 이백일 평이고, 어, 등기된 면적이, 등기된 면적이, 에, 건물 삼십 평에서 창고까지 해가지고 사십일 평입니다. 사십일 평, 꽤 넓은 면적의, 에, 주택이고, 어, 지금 항토치를 이제 외벽에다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텃밭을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어, 우물가, 예, 우물가에 포도나무 이렇게, 어, 해놨고요. 자, 이 집을 보시면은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주차할 공간도 충분하고요. 어, 주차장 위쪽에 이렇게 태양광 전지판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삼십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수입이 나오고요. 자, 먼저 안에 본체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텃밭이 있는데, 텃밭은 뒤쪽도 있습니다. 또 그런데 참 흙이 보들보들하게 좋습니다. 이게 가장자리는 이렇게 꽃나무, 예. 오시는 분들이, 예, 대부분, 아, 이렇게 집을 꾸며놓고 살고 계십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등기된 면적 삼십 평입니다. 삼십 평인데, 어, 지금은 주말주택용으로만 쓰고 있습니다. 주말주택용으로. 어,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어, 이게 창호지 문이 있네요. 창호지 문이 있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이렇게 쓰고 계시는가 봅니다. 다용도실로 이렇게, 어, 벽지라든가 이제 그 형광등 이런 건 조금 교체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여기는, 어, 작은 방인데 어쨌든 조금 수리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 냉장고하고, 아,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 어, 대, 바깥으로 나가는, 예, 대안으로 나가는 문도 있고. 자, 여기서도 이제 꽃이 보이네요. 네, 어, 이따가 소개해 드리고요. 여기가 이제, 에, 화장실, 예, 세, 화장실 겸 세탁실. 예, 여기도 이제 천장, 예, 보시면은, 어, 천장도 지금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타일은 뭐 그만그만한데, 어, 바닥 타일도, 어, 교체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여기는 이제 대충 그 정도입니다. 자, 여기 아까 제가 들어왔는데 여기 식탁이 있고요. 자, 뭐 여기도 뭐 특별하게 적어 놓는데 세월의 흔적은 좀 보이네요. 세월의 흔적. 예, 싱크대라든가 이런 거는 글쎄요, 기호에 따라서 교체를 좀 해야 될 듯. 안에 그냥 쓰셔도 되는데, 예, 조금 세월의 흔적은 묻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우리 툇마루. 예, 보시면은 옛날 문, 어, 그대로 형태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가 툇마루인데 여름, 여름에는 이제 시원하죠. 이런 데 오시면은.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 안방인데, 어, 여기 바로 뒤쪽으로 이제 뒤안하고 또 연결된 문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도 툇마루가 따로 있네요. 툇마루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깥에, 예, 바깥에 하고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어, 문을 열어놓고 있으니까 참 시원한 바람, 아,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 참 너무나 좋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이고요. 시골방이다 보니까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는데 어쨌든 정겨워 보이고 추억이 어려 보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방, 여기가 세 개째네요. 세 개째 장롱들 있고요. 여기 아까 제가 큰 방에서 예, 비췄던 툇마루, 뒤안의 툇마루, 아니 뒤쪽 툇마루죠. 뒤안의 툇마루가 아니라 어, 여기는 다용도실인지 예, 옛날에 같은 뭐 이불 같은 거 이제 이렇게 여기다 넣어놓고 이제 그랬었는데, 어, 공간이 아직 있습니다. 예, 수납 공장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아, 여기가, 어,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 방입니다. 어, 이 방이 상당히 크네요. 예. 여기도 뭐 도배장판만 새로 하-, 사셔가지고, 어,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예, 여기 들어오니까 이제 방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뒤안으로 나가는, 어, 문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어, 거기도 이제 툇마루가 또 있네요. 조그맣게 바깥에 나가서 촬영을 하고요. 아, 여기 들어왔더니, 어, 이 집 구조가 흙백돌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어, 겨울에는 따뜻한 그런 구조, 예, 그런 형태의 우리네 옛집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집 세컨드 하우스로 두고 이렇게 활용하셔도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예, 어쨌든 집안이 이백일 평입니다. 상당히 면, 어, 넓은 면적이고, 그래서, 어, 그렇게 활용하시면은 오도 이천, 예, 오도 이천을, 어, 이렇게 즐길 수 있고, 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다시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뒤안부터 먼저 소개하고, 자, 요 위를 보시면은 석가래가 그대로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석가래가 땅이 이백일 평인데 네모 반듯합니다. 여기도 꽃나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니까 이제 아래채, 어, 여기 보니까 옛날 흙벽돌로 쌓은 아래채입니다. 흙벽돌로 쌓은 아래채. 아, 요것도 이제 활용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쓰임을 이제 받을 듯 하고요. 자, 제가 아까 마지막 방, 마지막 방을 이렇게 소개했는데 바로 나오자마자 뒤쪽도 이렇게 툇마루가 있습니다. 자, 여름 한철, 어, 하, 아주 더울 때, 이럴 때 여기서 낮잠 주무시다 상당히 좋을 듯 하고요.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같습니다. 보일러실. 예, 보일러실입니다. 예, 보일러실이고요. 옆집하고는 이제 토란대, 예, 뒤안에 오니까, 아, 넓은, 어, 이것도 텃밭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어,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자, 토란대 보이고, 어, 보은 특산품 대추나무, 예, 대추나무고 알이 상당히 굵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장, 장독대 하고, 어, 여러 가지 뭐 심고 거두고 할 수 있는 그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는, 어, 디안입니다. 텃밭으로 활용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듯한, 어, 그런 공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꽃나무들도 주인의 취향에 따라서, 예, 꽃나무 여러 가지 꽃나무, 그 다음에 이건 뭐 오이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심어놓고, 예, 어, 오도 이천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방에서, 큰 방에서, 어, 나오면은, 예, 뒤안으로 나올 수 있는 문, 예, 여기 이제 여기도 텃밭을 만들어 놨네요. 여기도, 여기도 텃밭을 만들어 놓고 가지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치 모양으로, 아치 모양으로 수도가인데, 아치 모양으로 이렇게 포도, 포도를 이렇게, 예, 어, 키우고 있고요. 자, 뭐 아까 제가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예, 보여드렸던 텃밭입니다. 입구의 텃밭, 예, 가장자리 꽃나무들. 자, 이제 아래채, 아래채는 특별하게 뭐 없을 것 같고요. 여기, 어, 자, 어쨌든 뭐 여기도 다, 어, 건물 다 쓸 수 있고, 예. 여기는 이제 뭐, 어, 보관할 수 있는 창고 용도로 쓰시는 것 같습니다. 창고 용도로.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보관할 수 있고, 농산물도 보관할 수 있고, 어, 가재도구 같은 거, 예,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여기도 이제 옛날 이런, 이런 데는 이제 마구간이죠. 마구간. 소 키우던 마구간. 자, 이렇게 해서, 어, 삼성면, 어, 삼성면에 있는 산업단지 옆에, 어, 있는, 어, 부락, 약 한 삼십 호 이상 정도 살고 있는 부락 한쪽 가장자리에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 보은 아이씨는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보은 아이씨. 그리고 면소재지는 한 칠 분, 예, 보은은 한 팔 분 정도 거리가 될 듯, 예, 싶고요. 접근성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자, 많은 관심을 가져줄 줄 알고 여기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